최근 각종 대형 화재가 잇따라 발생하며 주민들의 불안이 커진 가운데 전북도는 도내 14개 기초단체 중 소방서가 없는 5개 지역에 소방서를 신설키로 했습니다. 새로 소방서가 설치되는 지역은 완주, 순창, 임실, 진안, 무주 등 5개 군지역입니다. 전북도의 소방서 설치 현황을 보면 순창군은 남원소방서, 임실군은 완산소방서, 무주 진안 장수군은 무진장 소방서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타시군으로 지원을 나갈 경우 이동시간만으로 상당한 시간을 소모해 1지자체 1소방서 확충 의견은 늘 지속돼 왔습니다. 도는 우선적으로 완주군 삼봉지구에 위치한 부지 내에 총 사업비 96억 원을 들여 연말까지 청사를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후 순창소방서에 이어 임실, 진안, 무주군 지역 소방서 신설도 연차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도는 57억 원을 투입해 29대의 신규 소방차 교체와 함께 3인 구급대를 기존 28개 대에서 41개 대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K랜 전예은입니다.